이명의 발생 시점을 파악하는 것은 어렵지만 이명 대상자가 본인의 이명에 대한 재활의 필요성을 인식한 시점에서 빠르게 치료를 진행할수록 예후가 좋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일반적으로 급성 이명이 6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이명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급성 이명 단계에서 적절한 중재가 이루어진다면 만성 이명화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더불어 이명이 난청과 연관이 있는 경우라면 청각기관의 손상 정도가 상대적으로 경미할 수 있는 이른 시기에 치료를 실시할수록 이명치료에 대한 예후가 좋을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명 기간이 1년씩 길어질 때마다 이명치료 효과가 2%씩 감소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명의 중재는 빠르면 빠를수록 그 예후가 더 좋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